안녕하세요. 경국지색검사 추서열입니다. 오늘은 태천왕릉 1named 결계천수 공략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태천 try를 하시는 검탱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순서는 결계천수에 대한 이해, 저항 방법 및 딜 구간, 다른 파티원의 역할에 대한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결계천수는 기본 패턴 이후 특정 구간에서 가장 먼 대상에게 구속주시를 줍니다. 이때 구속주시자는 큐브를 겹치지 않고 구체가 나오는 근방에 큐브를 깔아주게 되는데요. 합격기를 통하여 구체 생성을 하여 큐브를 지어주는 게 크게 한 사이클입니다. 1, 2, 3페이지 모두 패턴은 똑같으며 큐브 개수가 페이지마다 하나씩 늘어납니다. 이때 탱커들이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은 결계 천수만의 특별한 탱킹 방법인데요. 태세전환이라고 합니다. 태세전환은 두 가지로 구속태세, 파멸태세가 있습니다. 한 가지 몬스터이지만 머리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속태세에서는 흰색 패턴, 앞뒤, 흰 장판이 탱커에게, 파멸태세에서는 빨간 패턴, 브레스, 빨간 장판이 탱커에게 빠지므로 탱커분들은 팀원의 편리를 위하여 머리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앞뒤 브레스가 같이, 흰 장판과 빨간 장판이 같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6시가 흰색 패턴이 고정이면 끝날 때까지 흰색 패턴은 6시로만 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결계천수의 기본 패턴입니다. 저희 파티의 합격기는 다다기이므로 다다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결계천수는 구속태세로 시작하여 2타, 앞뒤, 영폭, 반장판, 근거리, 원거리, 양파리, 강역 3타, 건막, 다음 앞뒤가 옆으로, 다운, 다운 이후 4타, 이때 태세전환합니다. 태세전환 이후 2타, 브레스, 영폭, 반장판, 원거리, 근거리, 양파링, 다운, 구체 수에 맞춰 다운 넣어주시면 됩니다. 건막, 다시 앞뒤가 옆으로, 기절 이후 4타. 저항 방법과 딜 구간입니다. 2타 딜, 앞뒤 5연배기, 영폭 딜, 반장판 민씨, 근거리, 뒤구르기, 돌진, 양파링, 점프. 합격기 나오지 않고 강역 3타 건막 넣어줍니다. 다음 앞뒤가 옆으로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다운, 다운 이후 막기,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다운이 들어갔기 때문에 파멸태세로 바뀌었으니 탱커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2타, 둘에 막기, 회전배기, 브레스에 Q나 혹은 E, 영폭 딜해주시면 되고요. 반장판을 빼기 위해 반대편으로 갑니다. 반장판 이후 원근 양파링에서 다음 합격기가 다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 자리 잡아주시면 되고요. 구체의 개수에 맞춰 다운을 넣어주신 뒤 막기, 건막, 다시 앞뒤가 양옆으로 무빙으로 피해주시고요. 마지막 기절 이후 4타, 이것 또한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파티원들의 역할입니다. 결계 천수는 영폭 주시자, 구속 주시자, 큐브 4명, 구출 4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타 이후 영폭 주시는 가장 먼 3명에게 영폭 주시를 줍니다. 영폭 주시자는 자리를 잡아주시고 나머지 파티원들은 버프창에 있는 숫자에 맞추어 숫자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지우지 못할 시는 즉사입니다. 다음은 구속 주시입니다. 구속 주시는 구속 태세에서 양파링이 끝난 후 가장 먼 대상에게 주시를 주어 큐브를 1초에서 2초 간격으로 생성하게끔 하는데요. 이때 구체가 나오는 근처에 겹치지 않도록 깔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깔아준 큐브는 개수에 따라 큐브를 맡은 팀원이 빨간 장판을 밟은 뒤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때 큐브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빨간 장판을 밟게 되면 시간 초과 이후 즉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출도는 장판 때 흰색 장판을 밟아주시고 큐브조가 구체를 먹고 들어가면 넉백기를 이용하여 구출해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이 돌아 1, 2, 3페이지를 넘기면 클리어가 됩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섬천대장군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